자, 이 머신은 로우 로우라는 머신이고요. 여기 보시면 안장 높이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. 자, 이 안장 높이는 내 키에 맞춰 가지고 선택을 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무게추 꽂는 게 있는데 내가 원하는 중량을 선택을 해서 자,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고요. 자, 모델. 앞쪽에 손잡이 잡는 위치가 있죠. 가장 기본적인 동작으로 자, 손잡이 부분을 좀 더 아래쪽을 잡아 볼게요. 오케이. 잡고, 잡고. 자, 타격 부분은 자, 등입니다. 등 중에서도 이 위쪽 상단 중간 부분 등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날개뼈를 뒤로 쭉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꾹 당겨주시면 돼요. 하나, 그대로 쭉, 둘, 자, 여기 모이는 거 보이죠? 꾹, 셋, 오케이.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